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컴퓨터 구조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카르노맵의 사변수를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변수는 변수가 4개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가 먼저 알 거는 뭐죠? 네, 테이블의 자리값이죠. 여기는 몇 번 좌석일까? 그걸 알고 있어야지 진행이 됩니다. 자, 좌석 한번 번호 말해볼까요? 자, 여기는 0번, 1번, 자, 2번, 3번이 되는 거죠. 조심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00, 01, 11, 10이에요. 그러니까 순서 00, 01, 10, 11 순서 기억을 해주고요. A, B 값도 마찬가지입니다. 00, 01, 10, 12라는 거 네, 순서 기억을 해주고요. 0, 1, 2, 3이에요. 그죠? 네, 그 다음에 4, 5, 6, 7이에요. 네, 여기죠. 네, 여기가 8이에요. 8, 9, 10, 11이에요. 됐죠? 자, 12, 13, 네, 14, 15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값 네, 잘 기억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각 자리별 변수에 대해서 살펴보면 A가 0이고 B가 0이고 C가 0이고 D가 0이에요 라는 거죠. 우리가 기본 A는 1로 보는 거죠. 그래서 0을 A에 바로 봅니다. 자, 여러분도 연습장 꺼내서 한번 써보세요. 얘는 뭐예요? B의 바가 되는 거죠. 자, 얘는 뭐죠? C의 바, D의 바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 자리는 어떻게 될까요? A의 바, B의 바, C의 바, D가 되는 거죠. 자, 이 자리는요. A의 바, B의 바, C, D죠. C, D. 자, 이 자리는요. A의 바, B의 바, C, D의 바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 자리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이제 쓸 수 있겠죠? 네, A의 바, B, C의 바, D의 바. 다음 뭘 바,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자, A의 바, 얘는 뭐죠? B. 그 다음 얘는요, C의 바, D가 되는 거죠. 얘는요, 자, A의 바, B가 되는 거고 1, 1이니까 뭐예요? C, D가 되는 거죠. 이게 습관화 되어줘야 돼요. 제가 일일이 이제 이렇게 쓰는 이유 여러분 습관화 하자라는 거고 빠르게 머릿속에서 나오자. 그러려면 어때요? 자꾸 반복해서 해보는 거죠. 아, 그냥 알아 하고 스킵하지 말고요. 여러분 연습장에다가 이제 테이블 그려가지고 꼭 일일이 써보세요. 처음엔 연습을 해줘야 돼요. A의 바, B가 되죠. 얘는요, C가 되고 그 다음 D의 바가 되는 거죠.
순서가 A, B, C, D니까 자, A, B, C의 bar, D의 bar가 되는 거죠. 자, A, B, C의 bar, D가 되는 거죠. 얘는 어떻게 되죠? A, B, C, D가 되는 거죠. 1이 있는 건 우리가 그냥 쓰는 거고 0이 있는 것은 이제 바를 붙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A, B, C의 D의 ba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는요. A의 B의 bar, C의 bar, D의 bar가 되는 거죠. 자, 써볼까요? 네, A, B의 bar, C의 bar, D가 되는 거죠. 자, A, B의 bar, C, D에 되는 거죠. 얘는요. A, B의 bar, C, D의 bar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각 자리별 변수 이제 한번 확인해 줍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우리가 간략화를 해볼 건데 사변수부터는 이제 조금 어렵죠. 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묶었느냐에 따라서 복잡한 거는요. 네, 어떻게 묶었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조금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할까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 개밖에 없죠. 이렇게 묶어볼까요? 네. 그럼 A부터 판단해 보세요. 이때 A는 1, 이때 A는 1. B는요? B는 1, B는 1. 그죠? A는 항상 변화 없고 B도 항상 변화가 없어요. 자, C는요? C의 bar, C의 bar, C의 bar. 변화 없죠? D 확인하세요. D는 0, D는 1. 변화됐죠. 변화된 건 우리가 쓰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는 A, B, C의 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네, 이거와 이것을 이렇게 지구본처럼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이거 이렇게 두 개 묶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A부터 판단해 볼까요? 네, A가 0이죠. 항상. A의 바다. B 판단하세요. B가 0, B가 0. 그래서 B의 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C가 0, C가 1 변화됐습니다. D는 0, D는 0, D의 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A의 바, B의 바, D의 바 이렇게 할 수가 있겠군요. 자, 그 다음 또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묶으죠? 자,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A부터 판단할까요? 자, A가 0, A가 1 변화됐죠. 변화된 건 쓰지 않습니다. B가 0, B가 0, B는 B의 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C는요, 0이죠. 그래서 C의 바. D는 0이군요. 그래서 D의 바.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B의 바, C의 바, D의 바. 이렇게 됐군요.
자, 다음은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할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최대로 묶어야 되니까 이렇게 묶어주고요. 또 이렇게 묶어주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거를 간략화 시키겠습니다. A 판단할게요. A가 0이고 A가 항상 0이죠. 그래서 A의 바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B 판단하세요. 네. 자, B가 0이고 B가 1 없어지죠? 자, C가 0, C가 0. 항상 C가 0이군요. 그래서 C의 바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D가 0, D가 1 변화됐으니까 쓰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A가 얼마인가요? 0이죠? 여기서 A는 1이죠. 0이고 1이고 변화됐으니까 없어지는 거죠. 자, B가 1이고 B가 1입니다. 그래서 B라고 적어주면 되죠. 자, C 판단하세요. 자, C가 1, C가 1. 항상 1이죠. 그래서 C다. 그 다음에 D가 0, 예, D가 0, 1, D가 1, D가 0. 변화됐으니까 쓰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묶었을 때 항상 항이 가장 적게 나올 수 있도록 최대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여러분 어떻게 묶어주면 되겠습니까? 지구본처럼 생각하자 그랬죠? 그래서 얘와 얘를 묶어주면은 이제 4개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A부터 판단을 해주면 A가 0, A가 1 없어졌죠? B가 1, B가 1, B가 되는 거죠. 자, C가 0이고 C가 1이에요. 없어졌죠? D가 0, D가 0. 그래서 D의 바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B, D의 바다. 결과 나오죠? 자, 또 여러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4개가 있어요. 자, 이 4개를 한꺼번에 묶을 수가 있죠. 지구본처럼 둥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4개가 한꺼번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A부터 판단할게요. A가 0, A가 1 사라지죠. B가 0, B가 0, 항상 B가 0이군요. 그래서 B의 바다. 자, C가 0, C가 1 사라지죠. D가 0, D가 0, 항상 D가 0이군요. 그래서 B, D의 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 우리가 살펴볼까요? 자, 이것도 8개로 묶을 수가 있죠. 이쪽과 이쪽은 붙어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와 이 8개를 같이 묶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항으로 처리할 수가 있죠. A부터 판단합니다. A가 0, 0, 1, 1. 0과 1이 나왔죠. 그래서 없어집니다. B 0, 1, 1, 0 사라지죠. C는 0, C가 1 사라지죠. D는 0, D는 0. 항상 D는 0이군요. 그래서 결과는 D의 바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자, 이 8개를 한꺼번에 묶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 1이 있었습니다. 네, A부터 판단할까요? 자, A가 1, A가 1, 그죠? 항상 A가 1이군요. 자, B가 1, B가 0 사라지죠. 자, C 0, 0, 1, 1 서로 다르게 나왔으니까 사라지고 D가 0, 1, 1, 0 어때요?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는 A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이렇게 있어요. 8개가 있군요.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이거 한꺼번에 이렇게 묶을 수가 있는 거죠. 네, 결과 볼까요? A가 0, 1 변화됐죠. B가 0, 1 이렇게 변화됐죠. C가 0, 항상 C가 0이군요. 그래서 C의 바군요. D는요, 0이고 1 변화됐죠. 그러면 안 쓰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C의 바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일단 할 수 있죠. 자, 이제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할까? 네, 이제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개 묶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4개 묶어주면 되겠죠. 네, 되었나요? 네, 그러면 자, 우리가 이렇게 묶어주고요. 네, 묶었어요. 네, 됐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묶을 수 있어요? 최대로 묶을 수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 먼저 처리할게요. 자, 여기서 A가 0, A가 0, A는 항상 0이군요. 이렇게. 자, B가 0, 1. 자, C는요, 0, 0, 1, 1 변화됐죠. D는요, 0, 1, 1, 0 변화됐죠. 네, 그래서 없어집니다. 자, 여기 8개 묶은 거 볼까요? 자, A가 0, 0, 1, 1 사라지죠? B가 0, 1, 1, 0 사라지죠? C가 0, C가 0, C가 항상 0이군요. C의 바. D는요, 0, 1 변화됐죠. 네, 그래서 정답은 A의 바, O와 C의 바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번 조금 더 복잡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할까요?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4개씩 묶을 수 있겠죠. 일단 우리가 하나씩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4개 묶을게요. 네, 됐죠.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일단 A의 bar, B의 bar가 되는 거죠. 그래서 A의 bar, B의 bar. C는 0, 0, 1, 1 변화됐죠. D는 0, 1, 1, 0 변화됐죠. 그래서 A의 bar, 네, B의 bar가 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4개 묶을게요. 이렇게 묶어주죠. 네, 이렇게 묶으면 뭐가 될까 볼게요. 자, A가 0, 1, 1, 0 변화됐어요. B는 0, 1, 1, 0 변화됐어요. C는 0이죠. 그래서 C의 bar, D도 bar죠. C의 bar, D의 bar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묶어요? 자, 이렇게 4개 묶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4개 묶어줍니다. 그러면 이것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 A가 1, B가 1이죠. A, B다 라고 볼 수가 있죠. C는요, 0, 0, 1, 1 변화됐죠. D는요, 0, 1, 1, 0 변화됐죠. 그래서 안 쓰죠. 자, 그 다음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해주면 되겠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묶어줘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이거는 뭐가 될까요? 자, A는 0, 0, 1, 1 변화됐어요. B는 0, 1, 1, 0 변화됐어요. 이 자리에 C, D가 됐군요. C, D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것에 대한 정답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순서대로 A의 bar, B의 bar 됐죠. 그 다음에 A, B, 그 다음에 C, D, 그 다음에 C의 bar, D의 bar 이렇게 볼 수 있죠. 문군과 문군 사이는 이렇게 OR로서 쓰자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묶을 거예요? 최대로 묶어라. 4개, 8개가 보이군요. 자, 일단은 8개. 얘와 얘가 묶어주면 최대 8개 만들 수 있죠. 네. 그럼 이제 판단해 보세요. 자, A 변화됐어요. B 0, 1, 1, 0 변화됐어요. C가 0, C가 1, C가 0, C가 1 변화됐어요. D가 0, D가 0 변화 안 됐죠. 그래서 이것의 결과는 D의 바가 나왔어요. 맞죠? 자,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이 자, 이렇게 그죠? 이 4개하고 어떤 걸 묶어요? 자, 이 4개를 묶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됐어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묶어서 4개. 자, 8개군요. 8개. 자, 판단합니다. A가 0, A가 1 없어지죠? A, B가 0, B가 0, B는 항상 0이군요. B의 바. 됐죠? 자, C는요, 0, 0, 1, 1 변화됐어요. D는요, 0, 1, 1, 0 변화됐어요. 그래서 정답은 B의 바, O와 D의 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이제 간략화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변수는 여러분이 이제 묶는 방법이 몇 가지가 나올 수가 있고요. 묶는 방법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거를 4개 묶을게요. 8개짜리가 지금 안 보이죠? 4개씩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묶겠습니다. 네. A는 그대로죠. 그래서 A를 쓸 거고, 자, B는 변화됐어요. 자, C는 0, C는 1 변화됐죠? D는 0, D는 0 그대로죠. 그래서 A, D의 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묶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묶은 거 볼까요? 네, A의 바, B의 바가 되는 거죠. A의 바, B의 바. 자, C는 변화됐죠. 0, 1. D는요, 0, 1, 1, 0 변화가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8개가 되지요. 자, 이거 묶어봅니다. 네. 그러면 자, A는 바죠. A는 항상 0이니까 A의 바. B는 0, 1 변화됐어요. 네, C는 1 그대로죠. C. D는 1, 0 변화됐어요. 네, 그러면 A의 바, C가 되는군요. 자, 지금 이제 이게 남았단 말이에요. 그럼 얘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개만 묶는 게 아니라 네 개를 묶어주면 되죠. 네, 그래서 제가 동그라미 쳐볼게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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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묶어볼게요. 자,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네, 빨강색. 네, 자, 이거하고 네, 이거하고 이렇게 네 개 묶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표현을 하면 A는 0이다, 1이다 바뀌었죠. B는 0, 0 그대로죠. 그래서 B의 바. C는 1 그대로죠. C. D는요, 1, 0 변화됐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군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답을 써보면 어떻게 되나요? 네, A, D의 바, 그 다음에 A의 바, B의 바, A의 바, C, B의 바, C 이런 식의 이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처리하겠습니다. 자, 8개짜리 안 보이죠? 네, 그러면 먼저 4개짜리 해볼까요? 네. 그죠? 네, 4개짜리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묶어볼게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것의 결과는 뭐가 됩니까? 자, A 변화됐죠. 0, 1, 0, 0, 1. B는요, 0, 1. C는 그대로죠. D도 그대로죠. 그래서 C, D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렇게 묶어볼까요? 이렇게 4개. 자, 묶어보겠습니다. 네. A 변화됐어요. 자, B 그대로 있죠. 자, C 0, 1 변화됐고 D가 그대로군요. 그래서 B, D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자, 이렇게 두 개 묶겠습니다. 네. 그러면 얘는 어때요? A의 bar, B의 bar가 되는 거죠. A의 bar, B의 bar. C도 C의 bar도 있군요. D는 변화됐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남은 하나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A 남아있고 B의 bar가 되는 거죠. C 1 그대로고 C, 네, D는 1, 0 변화됐으니까 안 쓰면 되죠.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A의 bar, B의 bar, C의 bar. 5와 자, A, B의 bar, C, 자, 5와 B, D, 5와 C, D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카르노맵의 사변수였습니다.